먼저 연예 뉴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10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특별한 가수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무명의 시절을 지나 수많은 노력 끝에 수백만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무대에 오르게 된 주인공. 바로 트로트 가수 강문경입니다. 그는 1985년에 태어나 지금은 한국 트로트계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주목할 만한 인물입니다. 그의 인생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유명세나 뒷받침도 없이 거의 제로에서 시작한 그는 오직 실력과 의지, 그리고 음악을 향한 진심 하나로 혹독한 연예계에서 자신만의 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감성적인 목소리를 가진 가수를 넘어 효심과 위리, 그리고 올곧은 인성의 상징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성공의 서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심으로 노래하면 결국 마음에 닿는다 는 믿음, 그리고 꿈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빛을 보게 된다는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전라북도 특별자치도 순창군 한적하고 고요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자란 강문경은 어린 시절부터 전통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였습니다. 또래 아이들이 아이돌 음악에 빠져있을 때 그는 오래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판소리와 장단소리에 더 귀를 기울였습니다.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틀어주던 그 음악들은 단순한 취향을 넘어서 어린 문경에게 뿌리 깊은 문화와의 연결고리가 되어주었습니다. 그 사랑은 자연스레 꿈으로 이어졌고 그는 전통예술의 산실이라 불리는 중앙대학교 국악과 판소리 전공에 진학하게 됩니다. 명문대학의 문을 열며 그가 품은 것은 명성이 아닌 단 하나의 소망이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목소리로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지키고 널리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이상적인 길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집안 사정과 생계의 어려움 속에서 그는 결국 학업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이 온 마음을 쏟아부었던 길을 포기해야 했던 그 순간은 쓰라림 그 자체였지만 동시에 또 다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학문으로부터 멀어졌지만 그는 현실 속에서 스스로를 단련하며 맨발로 음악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결코 흔들리지 않는 진심으로 꿈을 좇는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강문경의 인생을 뒤바꾼 결정적인 만남이 있었습니다. 바로 당돌한 여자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가수 서주경과의 인연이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우연히 한 작은 무대에 들렀을 뿐이었습니다. 어떤 기대도 어떤 목적도 없이 스쳐 지나가던 자리. 하지만 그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던 무명의 청년은 그녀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화려한 무대도 없었고 이름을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달랐습니다. 전통의 숨결이 녹아든 깊은 울림, 기교 없이 담백한 진심, 그리고 노래를 통해 전달되는 가슴속 이야기. 서주경은 그 짧은 순간 안에 한 사람의 가능성과 진심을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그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진짜 노래할 줄 아는 사람이네요. 저와 함께해요. 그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의 음악 인생을 바꾸는 운명 같은 제안이었습니다. 그 후 서주경은 강문경의 멘토이자 제작자, 음악적 방향성을 함께 고민해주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무엇을 보여줘야 할지, 어떤 노래가 그의 진심을 더 잘 드러내는지, 어떻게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을지를 함께 만들어갔습니다. 그녀는 강문경을 하나의 상품으로 꾸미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있는 그대로의 진심과 전통의 미학을 지닌 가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지켜줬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나 사제 관계를 넘어섭니다. 음악을 매개로 맺어진 이 인연은 친자매처럼, 때로는 가족처럼 서로를 의지하며 더욱 깊어졌습니다. 강문경 역시 여러 방송과 인터뷰에서 서주경은 내 인생의 은인이라며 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무명의 청년에게 왜 톱가수가 손을 내밀었을까? 그 만남이 왜 단순한 계기가 아닌 평생 잊지 못할 인연으로 남게 되었을까? 그 해답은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온 강문경의 길 위에, 그리고 그가 노래하는 한 소절 한 소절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한별이 반짝이기까지 그 뒤엔 언제나 그를 믿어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주경의 따뜻한 조언과 오랜 연습 끝에 강문경은 2014년 드디어 첫 번째 앨범 아버지의 강으로 정식 데뷔를 하게 됩니다. 화려한 포장이나 대규모 마케팅은 없었지만 이 노래는 시작부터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특히 이 곡은 아버지에 대한 기억과 감정을 담아낸 강문경만의 진솔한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아버지의 강은 잔잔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처음엔 소리 없이 흘러갔지만 점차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곡이 되어갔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노래가 강문경 본인뿐 아니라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행운을 안겨주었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으로 박민수는 이 곡을 통해 여러 가요제에서 대상을 차지했으며 그의 무대마다 강문경의 버전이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2015년부터 2020년까지 강문경은 꾸준히 음반 활동을 이어갔고 책임져, 더하기 곱하기, 아, 이 남자 등 서주경과의 듀엣곡으로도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들 역시 차트를 휩쓸지는 않았지만 그의 음악에는 화려함 대신 진심이 있었고 대중성과는 다른 공감의 힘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시기를 지나면서 사람들은 서서히 강문경이라는 이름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기교나 유행을 쫓기보다는 느리지만 단단한 걸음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가수. 세상이 빠른 결과를 요구할 때 그는 오히려 느린 진심을 선택했습니다. 그저 진심으로 노래하다 보면 언젠가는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 하나로 말이죠. 그리고 그 믿음은 점점 현실이 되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더 빛나는 건 그의 목소리에 마음을 내어준 대중들의 신뢰와 사랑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강문경은 2020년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는 SBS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트롯신이 떴다 이 라스트 찬스에 출연하며 수백 명의 실력파 참가자들과 치열한 경쟁을 펼쳤습니다. 첫 무대에서 그가 선택한 곡은 다름 아닌 자신의 데뷔곡이자 인생의 대표곡인 아버지의 강. 이미 수많은 무대에서 불렀던 곡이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10년 인생을 담아 한편의 이야기처럼 풀어냈습니다. 감정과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프로그램의 주인공으로 등극했습니다. 그 우승은 단순한 트로피나 명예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10년 동안 꺾이지 않았던 의지, 조용하지만 단단했던 노력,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꿈이 만들어낸 값진 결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실력뿐 아니라 그의 따뜻한 인상과 진솔한 태도, 그리고 묵직한 매력에 더 깊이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강렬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한없이 부드럽고 따뜻한 모습. 팬들은 그를 마음을 어루만지는 목소리라 부르며 그의 노래를 들으면 힘들었던 하루가 위로받는 느낌이라고 말합니다. 화려한 외모와는 달리 조용하고 성실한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로 자리 잡게 됩니다. 비록 대중의 인정을 받기까지는 시간이 걸렸지만 그것은 오히려 더 특별하고 값진 여정이었습니다. 강문경은 증명해냈습니다. 진심으로 노래하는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사람들의 마음에 닿는다는 것. 2025년 대중의 사랑을 점점 더 받게 된 강문경은 또 한 번 도전을 선택합니다. 바로 MBN 위 대표 경연 프로그램 프로 가수들을 위한 무대 현역가왕 2에 출연한 것입니다. 다른 참가자들이 일찍부터 준비해온 반면 그는 비교적 늦게 합류했지만 그의 등장은 단숨에 무대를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첫 무대부터 관객들의 시선은 온통 그에게 쏠렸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도 요란한 장식도 없었습니다. 대신 묵직한 눈빛, 따뜻한 미소, 그리고 깊이 있는 목소리 하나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가 선보인 신곡 팽이는 그의 인생과도 닮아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돌아가는 팽이처럼 오랜 시간 쌓아온 감정과 인내가 노랫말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노래를 들었고 노래가 끝난 뒤 터져나온 박수는 그 누구보다 길고 뜨거웠습니다. 그 결과 그는 당당히 탑7의 이름을 올리며 실력과 매력을 겸비한 가수로 다시 한번 주목받게 됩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진지하고 절제된 카리스마를 보여주고 무대 아래에서는 부드럽고 따뜻한 성품, 그리고 절제된 외모와 중후한 분위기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팬들은 그를 두고 무대를 감동으로 채우는 목소리 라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음악 인생에 또 하나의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현역가왕 이 전국 투어 콘서트에 참여하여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등 전국 각지의 수만 명 관객 앞에서 노래하게 된 것입니다. 그토록 꿈꾸던 대형 무대, 그리고 무대 아래에서 이름을 외쳐주는 수천 명의 팬들. 그 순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가 걸어온 시간에 대한 찬사이자 그의 존재가 진정한 무대의 중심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증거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는 늦게 알려진 무명 가수가 아닙니다. 강문경은 지금 트로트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이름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트롯신이 떴다 2위 최종 우승자로 강문경의 이름이 호명되던 순간 수많은 스포트라이트가 그를 비췄습니다. 하지만 온 국민의 마음을 울린 진짜 감동은 그가 트로피를 든 후 보여준 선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강문경은 망설임 없이 우승 상금 전액을 서주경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무대도 주목도 없던 시절부터 그를 알아봐주고 지치지 않고 곁을 지켜준 단 한 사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그녀는 어둠 속에 있던 그를 가장 먼저 믿어준 빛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이유를 묻는 질문에 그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습니다. 사실 저 자신도 믿지 못하던 시절 그분은 저를 먼저 믿어주셨어요. 화려한 기사도 짜여진 미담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진심에서 나온 단순한 한마디와 조용한 행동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온갖 경쟁과 이익이 얽힌 연예계에서 진짜 감사와 위리를 보여준 이 장면은 그 무엇보다도 순수하고 귀한 이야기로 회자되었습니다. 이 일화가 알려지자 사람들은 강문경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지 감성적인 목소리를 가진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 진심으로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더 깊은 인상을 남긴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성공했을 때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 수 있다. 강문경은 그 찬란한 순간에 홀로 빛나길 거부하고 오히려 자신에게 빛을 건넸던 사람과 그 영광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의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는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을 대중에게 알리게 한 것이 음악이었다면 그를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머물게 한 건 바로 팬들의 사랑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혼자 걸어온 것 같았던 그의 길 위에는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걷고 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그의 뒤에는 묵묵히 응원해주는 수많은 팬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공식 팬덤 이름은 뽕신사랑입니다. 뽕신이라는 별명은 트로트의 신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팬들은 그 애칭의 애정을 담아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이름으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뽕신사랑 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이름 때문이 아닙니다. 이 팬덤은 유행을 따르기보다 각자의 개성과 방식을 존중하며 다양성과 자율성을 추구하는 응원 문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강문경이라는 사람 자체가 그러했듯이 팬들 역시 겉모습보다 진심을, 속도보다 방향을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2024년 팬덤은 오랜 고민 끝에 그의 가장 좋아하는 색인 마젠타를 공식 응원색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색이 아니라 그와 팬들 사이의 교감과 애정, 그리고 함께한 시간을 상징하는 의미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이 사랑은 숫자로도 증명되었습니다. 강문경은 DC트렌드 4월 4주차 인기투표에서 무려 112만 표 이상을 얻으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한 인터넷 투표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의 시간 속에서 쌓아온 팬들의 믿음, 애정, 그리고 응답받은 감동이 모여 만든 값진 기록이었습니다. 그는 SNS에서도 특별한 꾸밈 없이 소박한 일상과 진솔한 생각을 팬들과 나눕니다. 화려함보다 편안함을 택하고 가식 없는 말투로 팬들과 소통하는 그 모습은 연예인이라기보다 이웃 같은 존재로 느껴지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실력은 가수를 빛나게 하지만 진심은 그를 마음속에 남게 한다고. 강문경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노래로 감동을 주고 사람됨으로 더 큰 울림을 주는 사람. 그래서 그의 무대는 특별하고 그의 이름은 팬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끈기 있는 노력, 깊은 효심, 그리고 흔들림 없는 진심을 지닌 아티스트로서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무명 시절의 작은 무대에서 시작해 전국 투어 콘서트의 주인공이 되기까지 그의 걸음은 느렸지만 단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듯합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다. 진심으로 나아가면 결국 그 마음은 닿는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모든 꿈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큰 울림이 됩니다. 그는 유명해지기 위해 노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노래합니다. 앞으로의 길도 분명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 확실한 건 그의 목소리와 삶은 단발성이 아닌 오래도록 따뜻하게 기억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 진심이 담긴 노래는 오늘도 누군가의 하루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예 뉴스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강문경처럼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들을 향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